자, 텃밭에 갔다 오는데 저기 저 대문 앞에 써니가, 저기 써니잖아요. 저기 앉아 있어요. 저기. 아이고, 요놈이 여기 와서 그냥, 아, 좀 살다시피 하네요. 예. 아, 지금 나를 몰라보는 것 같아요. 저 이놈의 새끼가. 써니야, 할아버지를 몰라보는 거야? 살살 가까이 한번 가보겠습니다. 지금 여기가 돌담 밑에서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 지금 날씨가 오늘 너무 좋으니까 얘가 이제 밖에서 이렇게 있는데 이제 가까이 가보겠습니다. 보세요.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? 우리 저 호빵이들 이렇게 대문 앞에 이렇게 얘가 편안한 자세로 앉아가지고 잘생긴 우리 모두 잘생긴 놈, 응? 우리 써니가 이렇게 다 이렇게 영상을 찍으라고 이렇게 또 앉아 있습니다. 다른 때 같으면은 호빵 가족들하고 같이 있으면 막 뛰어다니고 뭐 하고. 근데 이제 우리 육남매들이나 호빵 가족들은 힘들어하죠. 얘가 막 설치고 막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힘이 장사니까. 응? 얘는 천상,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은 여 산에 이쪽이면 또 산이 이렇게 있습니다. 저쪽에 가면은 호랑이들이 몇 마리가 있어요. 그래서 우리 써니가 고라니를 잡았으면은 얼마나 좋을까요? 왜? 고라니를 잡아야만이 우리 농사 지신 분들이 전부 막 그물을 다 쳐놨잖아요. 고라니들이 못 들어오게. 농작물을 다 해치니까. 그래서 내가 너한테 하고 싶은 얘기는 써니야, 응? 색깔도 고라니 색깔이잖아. 그래서 고라니를 잡으면은 너는 큰 영웅이 될 것이다. 응? 내 말이 무슨 말인지 알겠냐? 알겠냐 모르겠냐? 예, 이제 내가 얘기하니까 알겠다고? 응? 일어서는 것 같아요. 오늘은 이렇게 써니만 한번 영상에 담아봅니다. 옛날 야야야, 나한테 오지 마라. 그러면 네 얼굴이 안 보이지 않냐? 응? 기다려. 옳지. 또 기다리라면 잘 기다려요. 그래서 우리 써니가 항상 제가 얘기하지만은 너무나도 요즘은 이제 늠름해졌잖아요. 이 동네에서는 완전 소문난 우리 써니예요. 예, 그래서 내가 항상 이렇게 호주머니에다 이제 간식을 갖다 주고 그러는데, 예, 간식을 하나 먹어라. 응? 써니야, 응, 거기 앉아, 앉아, 앉으세요. 앉아야 할아버지 말을 잘 들어야, 응? 또 간식 하나 더 주죠. 응? 그 맛이 얼마나 있으면은 침을 질질 흘리면서 먹을까요? 응. 맛있어요? 아무튼 오늘도 하루를 자, 하나 더 줄게. 잘 보내고, 또 할아버지는 또 내가 할 일을 해야 되는 거다. 저 건너 이제 자기 집이 저 건너잖아요. 저렇게 하얀 집. 얼마 멀지도 않잖아요. 이렇게 이렇게 쭉쭉쭉쭉쭉 돌아오면은, 이렇게 해서 돌아오면 여기 정도 되는데, 써니가 항상 돌담이나 우리 뒤쪽 후문에 얘가 항상 머무리잖아요. 써니야, 오늘 하루도 우리 동네를 잘 지켜라. 잉? 황산도 동네를 잘 지키는 우리 써니. 언젠가는 얘가 좀 훈련이 된다라면, 아직도 어려요. 그래서 큰 황산도의 큰 인물이 될 것입니다. 아무튼 이 정도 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우리 써니 날씨 좋은 날 이렇게 한번 특별히 혼자만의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